열심히 이삭을 주스면 어떻게 내게 되잖아. 눈먼 돈을 쫓아가다 보면 아무 일도 못해요. 한탕주의를 조심하라는 얘기야. 다른 거 없어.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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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받으세요. 복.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자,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양띠 운세고요.
네,
선생님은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점을 봐주셨을 텐데 과거, 현재, 미래 점을 봐주시잖아요.
네.
똑같이 양띠분들도 운세를 한번 알려주세요.
앞뒤 없죠. 앞뒤 없는 전차입니다. 양, 두 가지 양의 탈을 썼다는 얘기 많이 들었죠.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양띠들이 무리가 많아. 떼거지로 몰려다니는 무리가 많아. 근데 거기서도 주도권이 있어. 그리고 그냥 싸워대고 그래. 근데 양도 때가 되면 뿌리를 잘라줘야 되는데 그걸 안 잘라주면 어떻게 돼? 힘들어. 버거워. 근데 이 양띠들이 아주 진짜 순한 것 같으면서 순한 양은 없어요. 고집들이 얼마나 센지 몰라요. 양면성인데 내가 선의의 거짓말도 있지만 그래도 내가 살기 위해서 그런 것도 없잖아. 되게 많은 게 기싸움이 너무 많아. 한때 뭉치면 있잖아. 패싸움이 일어나. <laughs> 양띠들이 그래. 무리해서 일진 어둔데 했다가 또 아니면 패싸움도 일어나. 근데 너무 힘드는데 또 약간 게으른 사람들이 많아. 자, 이분들이 뭐냐, 다소 예상치 못한 지출이 많이 생길 수가 있고 그래. 또 긴급한 돌발 상황이 일어날 수가 있고, 또 어떤 일 지출에 대비해서 내가 대비를 해. 뭐냐면, 야, 너 집세 올려줘. 에? 집세를요? 가게세 올려줘. 갑자기 대비하는 거죠. 돌발 상황, 생각지 않게 예의치 않은 일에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실력이 있으면 남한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해기도 하고, 내가 어둡고 컴컴한 그런 어둠 속에 있어도 햇빛은 떠, 빛은 나. 그래서 그 빛을 바라보기 위해서 뭐가 있냐면 가을의 추수에 뿌려놓은 곡식이 내 거 내 밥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거. 내 거 돼서. 그래서 추수를 준비하고 겨울을 준비해야 되니까 아까 제가 뭐라 했어요? 대비를 잘하라 그랬죠. 올해 살아갈 대비를 잘해서 하면 앞날을 개척하면 대처하면 모든 일은 게 계획을 잘 세워서 앞날을 도모해라야 해요. 살기는 살지만 그래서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어떻게 열심히 떠다니고 열심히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두운 일을 헤쳐나가고서 내가 취직을 하든 뭐라도 새롭게 한 해를 마무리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면 정진을 하면 그 빛이 내게 돌아온다. 그리고 이제 안 좋은 일이 있다고 하면은 내가 내 이름을 줘서 운이 뺏기는 거, 내 집 문서, 또 내 이름, 또 내 명예, 내 이름으로 뭐든지 누구한테 줬어 내가. 근데 이게 있잖아. 그 사람이 운이 좋아서 내 걸 가져가서 운이 좋으면 되는데 그 사람이 운이 나쁜데 내 운을 가져가서 하다면 내 좋은 운이 날아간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죠. 좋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문서와 도장을 주지 말아라. 내 문서 내 거, 내 도장. 이렇게 되면 내 기운을 다 가져가서 내가 모든 걸 뭐래? 뺏긴다.
근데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남한테. 그거예요 올해.
아,
그걸 조심하라는 거야. 내가 나쁜 거.
네.
그러면 그런 일이 너무 많을 것 같으니까 다 찾아오세요. 도장 함부로 찍지 말라고. 내 이름 함부로 주지 말어. 그게 너무 많아. 신중하게 생각해. 아시겠죠? 왜 도장 찍었어요? 가만 생각하면 안 되겠지. 찍으려 그러지. 절대 안 돼. 남의 이름으로도 하지 마시고 남의 거 가져오지 마세요. 왜냐면 같이 수렁에 빠져. 이거 있어. 나는 운이 좋은데 그 사람 운을 가져왔어? 그래서 내가 재수없는 일도 있어. 그 사람 운이 안 좋은데. 근데 또 내가 운이 좋은데 이 사람은 내 거 가져갔어? 그래서 그 사람이 운이 나쁜데 내가 있으면 또 나쁜 거야. 그게 이게 반비례 동등한 거야.
우리 양띠분들이 도장 찍기 전에 이 영상을 꼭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 말이 제발 열심히 이삭을 주스면 어떻게 내게 되잖아. 근데 남의 걸 가져오려면 안 되잖아. 이삭을 하나씩 주워봐. 떨어진 이삭도 주면 티끌모아 태산인데 나는 그게 싫어. 버릴 거야. 난 큰 변단이 좋아. 별단만 가져오면 뭐야. 이삭도 그래도 주스면 티끌모아 태산인데 그게 안 될 수가 있다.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조심해서 한탕주의를 조심하라는 얘기야. 다른 거 없어. 허방뜨끔 아, 나 로또 맞을까 그거 맞을까 그러면 나도 여기 안 앉아있어. <laughs> 그렇게 눈먼 돈을 찾다 보면 쫓아가다 보면 아무 일도 못해요. 눈먼 돈을 찾아가면 난 일하기가 싫은 자야. 왜냐면 양띠들이 약간 게으를 수 있어. 털이 많아서. 때가 되면 털을 깎아야 되는데. 그래서 약간 남의 것을 탐할 수가 있다. 하지만 조심해라. 안 된다. 안 돼. <laughs> 험한 꿈을 꾸면 안 돼. 하지 마라. 알았죠? 자, 양띠분들이 쉽게 말하면 뭐가 있냐면은, 자, 어떤 일에 도모하고 어떤 사람과 어울려야 되잖아. 내가 면접 보러 갈 거야. 아니면 내가 어디 중요한 자리가 흰바지 입고 검은 신발을 신고 위에는 하얀 티를 입어. 까만 가방은 꼭 가져가. 그리고 가고, 자, 직업은 별로 안 좋아. 내가 아까 조심하라 했잖아. 그리고 또 재복 돈은 보통이라 그랬고, 공부는 아유 안 좋아. 공부 좀 해. 그리고 연애는 보통, 그 건강을 많이 체크를 하라 그랬어요. 자, 이분들이 뭐가 있냐면 돼지띠, 토끼띠, 말띠는 나와 평생 함께 갈 수 있는 상승의 운의 나이 띠예요. 띠. 그러나 나하고 안 좋은 사람 소띠, 쥐띠는 나하고 안 좋을 수 있고요. 내가 좋은 달은 무슨 달이냐면 2월달, 7월달, 8월, 10월달은 너무 내가 좋은데 내가 흉달은 1월, 7월, 12월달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
유혹의 손을 유혹하는 흑장미를 조심해. 돈이 아까 어떻게 내 탕진된다 그랬지? 이달을 조심해서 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22살 계미생 동쪽으로 가세요. 귀인이 올 것 같아. 왜냐면 직장이나 학교나 이력서나 도움 공부하세요. 공부해서 남 주나? 공부해서 남 안 줘? 내 거야. 지겹게 듣지 말어. 왜냐면 인생을 살아봐. 공부해서 남 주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이 내 거지. 공부합시다. 동쪽으로 가면 과외 선생님이라든가 좋은 선생님, 좋은 자리 나올 수 있으니까 가십시오. 그래서 작은 연못의 물이기 때문에 흐트러짐이 없고 어디 가나 내가 갈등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물이야. 큰 그릇이 안 될 수 있어. 큰 그릇 쫓아가면 종지 그릇이 깨져. 그러니까 사람의 도움을 좀 받으세요. 아셨죠? 네, 그리고 91년생 34살 신미생이네. 황금이야. 사람들한테 모든 사람들한테 내가 도움이 돼. 손길이 도움이 되고 돈을 쓸 수 있고 내가 인정을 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이직, 이동, 변화, 변수, 또 내 계획을 펼쳐 주위의 도움을 받아 아이디어 필요한 데가 있어. 남한테 내가 인정을 받아 내가 막 말 안 장관 같아서 내가 올해는 승승장구가 돼서 남한테 인정받아서 내가 상승해. 근데 너무 있잖아. 들떠 있지 마. 그러다가 기대가 클 수도 있어. 그러니까 너무 미리 잘난 척하지 말고 네, 조금 죽여. 네, 이러고 가면 상을 탈 수가 있으니까 괜찮다. 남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79년생 46이네. 양띠분이네. 양띠네. 기미생. 신중하게 생각한 일들을 진행을 해라. 그러나 조금 실패를 당할 수 있으니 약간 생각도 생각해서 가게를 하고 싶어. 시장 조사 없이 가게를 하는 거야. 막 하고 싶은 들뜬 마음에 떡볶이로 해야 돼. 어떻게 맛있게 해야지. 남들 흉내내면 안 되니까 사전에 신중하게 내가 연습을 해보든가 또 맛을 만들어내든가. 그러니까 창의력을 해서 뭘 해야지 그 사람 까는 거 다 따르면 어떻게 망조가 든다. 안 된다. 그러니까 저 급한 성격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 급한 성격을 조금만 자중돼. 경고망동을 자중해라. 나 잘났다는 게 아니라 일만 저지르지 마. 미리. 일을 먼저 저지르게 생겼어. 성격 급하다 보면 그만 안 돼. 그래서 바람 앞에 촛불이라 금방 후 불면 꺼져. 알죠? 바람 앞에 촛불이야. 그렇기 때문에 호하면 꺼지니까 기대를 내가 이왕이면 촛불이 꺼지는 촛불이 아니라 이런 등이 돼야지. 꺼지다는 큰 다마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조금 경거망동이 힘들어. 신중하게 생각을 계획을 하고 일을 진행하세요. 아시겠죠? 하늘에서 돈 뚝도 안 떨어져. 감 떨어지면 어떻게 내가 그만큼 일을 하다면 내가 일자리를 만들고 뭘 할 땐 내가 경험이 해놓고 해야 실수가 없다는 거. 그리고 연습, 연습 또 연습을 해서 창업을 하라는 거 아시겠죠? 58세 이분들 어우 돌발상이 올 것 같아. 변덕스러움이 있을 수가 있고 결정이 안 날 수가 있고 손바닥 뒤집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약간 생각지도 않은 일 있잖아. 너 세금 밀린 거 왜 안 냈어? 어? 너 세금 폭탄 맞았어? 어디서 거짓말한 니만 밥 처먹어? 그거 벌었으면 내야지. 이런 정치권인 사람들, 숨은 돈인 사람들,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 돌발상이 들어와서 내 꼭 곡간이 털린다. 그러니까 금전이 나갈 일이 많이 생겨. 급변경. 아까 그랬잖아. 세금 폭탄 맞는 거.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 특히 많이 올 수 있어. 정말 제 말대로 조심하셔야 돼요. 갑자기 생기는 일도, 갑자기 이혼한대. 돈 내놓으니까 갑자기 돈 다 탕진을 해. 아니면 내가 집에 돈을 숨겼는데 누가 나 아파서 죽는데 내 돈을 다 훌러덩 먹었어. 막 이렇게. 직장에 내가 직원이야. 믿고 회사를 맡겼는데 먹태했어. 이게 올해 엄청 크게 들어와요. 근데다 급변경, 건강 문제. 건강이 잡았는데 갑자기 나오는 건강 문제 그냥 갔다? 어머 암이래. 미치는 거지. 근데 말기래. 뒷목 잡는 거죠. 이런 경우들이 너무 많아. 70세 을미생 양띠분이에요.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힌다 옛말이 있죠.
네.
내가 도끼질했는데 내 발등을 내가 찍었어. 그래서 내가 배신을 당한다. 뒤통수를 맞는다. 내가 내 자식이나 내 주위 사람한테 내가 몽땅 도둑을 맞는다. 생각지도 않은 일에 믿었는데. 그래서 내가 길바닥에 보증을 잘못 썼어. 그 사람이 돈을 못 갚아서 갑자기 날라와서 은행 빚 갚으래. 생각전 내 것을 노후 대책 없이 내 걸 홀땅 홀까닥 내가 당할 수가 있다. 정말로 조심해야 되는 운이다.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조심해야 돼. 안 그러면 내가 내 걸 쫄딱 맞아서 내게 하나도 없을 수가 있으니 조심. 자, 그래서 요번에 양띠분들이 반한살이 숲으로 돌아가는 운. 그래서 올해 말한장의 숲 같은 돼지띠, 양띠, 토끼띠인데 양띠들은 똑 떨어진다. 그래서 아까 내가 좋은 달, 나쁜 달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충돌이 많은 해라 그랬어요. 그래서 내 운반, 내 명예가 다 뺏길 수 있으니 올해 이 양띠분들은 내가 실격이 있는 애는 뭐냐면 실격이 살인한 재테크 조심하라는 거야.
내가 살을 맞아 모든 것 실패로 돌아가고 깨지는 것을 실살이, 실격살이라 그래. 그래서 매사 조심 또 조심 찾아서 내 것을 만들어가고, 아까 제가 조심하려면 안 돼요. 양띠분들은 갑진년에 조금 저희와 상의를 하시고 나쁜 수가 있어요. 이거는 통계적으로 말씀드린 거지 사주생멸 하나도 없습니다. 손님들 전화해서 아닌데 나쁘다 따지고 저한테 대드는데 저 무서워요. 정말 그런 손님 밤낮으로 막 아주 친절하게 문자로 나는 아닌데 그 문자로 하는 사람 댓글에다 막 아주 안 좋게 말씀해 주신 분들 많은데 이거는 통계적인 운세예요. 나이 생년월일이 없습니다. 자, 정식적으로 정확하게 내 생년월일을 보고 정식적으로 상담을 하면 좋고 나쁜 게 다 나옵니다. 제가 조심하라는 건 또 조심해야 되는 거니까 나쁜 거는 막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상담 문의를 해주신 게 좋아요. 전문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 인생을 살면 혼자는 독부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일 저지르지 마시고 꼭 상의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갑진년에 우리 양띠분들 힘도 내시고요. 혼자 당파 싸움들 하지 마시고, 자, 묻고 싶은 거 있으면 저희에게 물어봐서 꼭 해결책을 찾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꽃길만 걸어가시고 가시밭길이 없는 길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칠성암 매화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